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내가 전쟁사에서 벌어지는 얘기를 하면 내가 누구 편을 든다거나 그것이 옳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벌어지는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전쟁에서 누가 가해자냐 피해자냐 하는 거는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진짜 중요한 건 누가 강자고 누가 약자냐는 거예요. 그리고 강자의 권리가 어디까지 벌어지고 있느냐, 약자의 권리가 어디까지 벌어지고 있느냐 이 차이예요. 이런 관점에서 접근해야죠. 일단 미국의 우크라이나 광물협정 문제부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우크라이나의 이권을 미국이 뺏어간다라는 개념으로 물론 그런 측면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런 측면으로 이해하면은 맞는 말이지만 감성적 측면이 되는 거죠. 뭐 현실적 <laughs> 측면으로 할 수도 있고. 근데 전쟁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일단은 우크라이나는 어차피 이제 재건을 해야 되는데, 재건을 하기 위해서는 우크라이나의 단독 능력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죠. 그리고 러시아의 진짜 100만 대군의 위협 앞에 있고, 두 번째 군사적 위협은 이제 이번 전쟁보다 더 클 겁니다. 왜냐하면 러시아가 더 준비하고 나올 테니까. 그렇게 되면은 그 국방을 감당하는 국력조차도 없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나토 가입을 원하는 거고, 러시아는 극력 반대하는 것이고, 미국도 이거에 관해서는 차라리 러시아 편을 들어주지 않으면 러시아에게 줄 카드가 없다. 이렇게 되니까 그러는 거고, 나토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받아주는 거는 현실적인 저지력이 아니라 그야말로 다 같이 이렇게 스크럼 짜고 이거 우리 다 죽일 거야? 지금 이러는 상황에 왜 나토가 군사력이 형편없거든요. 미국 빠지면. 유럽이 나토 재무장하는 데는 제가 보통 어디 가서 8년 내지 15년이라고 그러는데 요즘 돌아가는 거 봐서 15년은 진짜 꼬박 걸리고 15년 가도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보다 나아지겠지만. 어쨌든 그런 구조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나토에 가입한다는 것도 지금 거의 불가능하고요. 나토에 가입하는 것도 진짜 현실적인 군사력 강화 요건은 안 되죠. 자, 이렇게 되니까 우크라이나 재건은 천상 외국 자본들이 들어와야 되고 도움을 받아야 되고, 유럽은 지금 다 경제 재건도 눈앞에 지금 불덩이에요. 군사력 강화하기 위해서는 독일도 군사비를 늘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경제 재건하는 게 코앞에 닥쳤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경제적으로 또 미국의 지원을 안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됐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여기서 군대를 주둔시키는 방식보다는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경영에 직접적으로 자본을 투여하고 개입한다 라고 해서 이거를 뭐 경제적 속국이라든가 뭐 그런 식으로 우리는 표현하지 말고 미국의 경제적 동맹 거래국 정도로 만들면 러시아가 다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도 쉽지 않아진다. 이 얘기도 벌써 지금 뭐 밴스도 했고 다 했어요. 제가 이거 그 양반들이 얘기하기 전에 제가 한 달 전부터 얘기를 했는데 요즘은 그 사람들이 다 얘기를 해가지고 이미 얘기는 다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그것이 현실적으로 얼마나 저지력이 되겠느냐라는 부분은 이제 좀 미지수가 있지만, 나토도 자국력 국방력을 강화는 할 거고, 이렇게 되면 미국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한테 완전히 먹히는 자체는 용납하지 않는다는 암시도 되니까, 우리가 좋게 말할 때 러시아도 빨리 그냥 적당히 승복해라, 이런 제스처 정도는 충분하다고 트럼프는 판단했던 것 같고, 저도 장기적으로는 몰라도 단기적으로는 그 효과가 꽤 있다고 봐요. 일단 러시아가 전쟁을 지속적으로 진행할 지금 여력도 없고, 굳이 미국의 자본과 기업을 파괴할 싸움을 확대시킬 필요는 없거든요. 그리고 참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트럼프가 720조 어쩌고 했는데 그 아저씨가 하는 숫자는, 제가 아는 경제학 박사님 늘 하는 말이 있는데, 트럼프가 말하는 숫자는 제발 믿지 마라. 근데 그게 또 거짓말도 아닌 게, 우리가 광물 갖고 얘기할 때 이런 거 되게 많아요. 저기 1조 원어치 광물이 있다. 그럼 사람들은 그걸 파면 1조 원의 수익을 올린다는 뜻으로 알아요. 그게 아니죠. 거기 1조 원인데 웅덩이가 1000개 있어. 억짜리 웅덩이가 1000개 있는데 그중에 80%는 밀도가 낮아서 파면은 파는 비용이 더 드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팔 수 있는 건 20개밖에 없어. 또 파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서 수익은 100억밖에 안 나와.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1조 원인 건 맞는 거지. 파는데 1조 3천억이 든다는 얘기는 안 하는 거죠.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거짓말이든 뻥이든 어쨌든 간에 이 광물에 관한 숫자는 여러 가지 걸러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광물을 700조 저쪽 한 거는 미국이 우크라이나 경제 또는 재건을 직접적으로 지원한다. 지원한다는 말은 꼭 이렇게 공짜로 돈을 준다가 아니라 그 사업에 들어가서 우리가 주도한다 라는 말을 한다는 의미라고 보여져요. 물론 이것이 야 그러면 니네가 저기 전쟁에 주고 나중에 단물은 네가 다 빨아먹는 거냐 뭐 이렇게 비난할 수도 있고, 광물 주권을 뺏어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은 우크라이나 단독으로 재건할 수가 없고 어차피 외국 자본이 들어와야 되고요. 그리고 미국이 그걸 독점하지도 않겠지만 어쨌든 돈을 제일 많이 투자한 것도 맞긴 맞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똑같은 광물을 좀 더 주도적으로 좋은 조건으로 거래하지 못한다는 단점은 있겠지만, 그게 또 일방적으로 주권을 넘긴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부터 약탈이고 어디서부터 거래인가는 숫자적인 규정이 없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사우디가 지금 석유로 엄청 잘 살고 있잖아. 돈도 많고. 그럼 처음부터 사우디가 자기 돈으로 개발했냐? 그 아람코도 지금 세계적인 기업이잖아요. 뭐 세계 몇 대 안에 들어가는 기업인데 사우디 자본이 많긴 하지만 미국 자본 상당히 들어가 있죠.
근데 제가 초등학교 때 옛날 오일 쇼크 나고 했을 때 이 오일 쇼크로 돈을 버는 건 중동 국가가 아니라 미국이다. 석유 그 개발비 뭐 이래가지고 주식 50% 이상은 다 미국이 갖고 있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죠. 그래서 중동 국가는 하나도 돈 못 벌고 미국만 다 가져간다. 그때 보니까 중동도 벌었잖아. 사우디도 지금 엄청 거부해요. 물론 처음부터 자기가 다 했으면 지금보다 몇 배는 더 부자겠지. 근데 처음부터 그럴 자본도 기술도 없었어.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렇다면 미국 자본과 사우디의 석유와 이게 해서 배합해서 나간 비율이 공정했느냐, 사우디 국민들 마음에 맞았겠느냐, 누가 더 이익을 보았겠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얼마든지 얘기할 수가 있어요. 이게 7대 3이었는지 6대 4였는지 저는 모르겠고요. 7대 4이면 부당한 거고 5대 5면 정당한 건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 정도 거래가 뭐 정당한 게 어디서, 우리가 보면 다 힘의 균형이 작용하는 거지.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렇다고 해서 사우디가 석유 자원 다 뺏기고 2류 국가, 3류 국가로 몰락하지도 않았다. 저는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우크라이나의 그 광물이라든가 재건 사업의 문제도 한 가지 측면만 봐서는 안 되고, 지금 뭐 미국이든 유럽이든 사실 러시아도 마찬가지인데 한 나라를 그렇게 막 일방적으로 옛날 뭐 IT에서 콜럼버스가 금강 캐가듯이 그런 식으로는 못합니다. 결국은 거래 관계고 모든 거래는 5대5 거래는 없어요. 다만 유보적인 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아직 한국이 솔직히 일본을 앞섰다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이번에 뭐 국민소득인가 뭔가 드디어 하나 앞섰다고 그 얘기 하잖아요. 60년대에 한일협정 맺을 때 우리는 다 굴욕적인 협정이었다고. 근데 지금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어쨌든 잘 나가고 있는 거 잘 나가고 있어. 그때 7대 3으로 우리한테 유리하게 했으면 우리가 더 잘 갔지 않겠느냐. 근데 65년에 우리가 일본하고 협정하면서 더 유리하게 할 수 있었겠냐는 거지. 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65년에 한일협정이 굴욕적이고 힘의 파워가 들어간 협정이 아니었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랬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우리의 모든 성장 능력이 말살당하고 우리가 지금도 기아에 허덕이는 수준은 아니라는 거죠. 이게 일본이 우리한테 착하게 도와줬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당한 협정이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 협정을 이용해서 지금과 같은 산업국가로 올라갈 여력이 있었고 그걸 이용했다면 우리가 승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한테 뭐 고마워하자, 그게 정당한 협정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국제협정 거래는 다 이해관계가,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는데 우리 같은 국민 거래할 때도 5대5로 하나? 저희가 지금 사무실이 월세로 있는데 주인분이 그래도 비싸게 안 받으셔가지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나 내 개인적인 욕심은 3분의 1 냈으면 더 좋겠어. <laughs> 그리고 제가 주인분 입장에서 생각해봤는데 그분도 돈을 별로 못 벌어요. 뭐 투자한 비용 뭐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 그냥 안 나가니까 싸게 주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누가 승자냐라고 말하면 저는 말을 못 하겠는데, 그 승자의 개념이 아니라 힘의 역학관계, 저와 그분이 팔씨름했다는 뜻이 아니고 경제적 상황 속에서 힘의 역학관계가 작용한 거죠.
그러니까 세계 모든 건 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문제도 우크라이나 국민의 장기적인 관점에서 희생하는 부분이 있어요. 양보하는 부분이 있고 그런 부분을 포괄해서 이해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미국이 우크라이나 재건을 주도한다고 해도 미국이 혼자 빼먹고 그러지는 않을 것이 못하고 어차피 유럽 국가도 참여하고 할 텐데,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우크라이나의 안보를 미국의 경제협정을 통해서 유지한다는 부분인데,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미국적인 이익도 있고 우크라이나적인 이익도 있고요. 이런 경제정책이 과연 안보 보장책이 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인데, 이것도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러시아도 체력을 좀 회복해야 되고 군사제도도 개편해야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또 미국의 군사 지원을 이끌어낼 전쟁을 시도하기는 쉽지 않겠죠. 그러나 장기적으로 갔을 때 우크라이나 결국 군사 재건해야 되고 유럽도 군사 재건해야 돼요. 러시아가 예를 들면 10년 후에 미국이 경제가 폭망해서 어떤 나라도 군사 지원을 할 수 없던 상황이 됐다고 쳐요. 그렇게 되면 우크라이나 광물 협정이나 우크라이나 개발에 대한 미국의 경제 지원은 억제력이 하나도 없어지겠죠. 그런 문을, 장기적인 문을 이제 보고 해결책이 아니라 2라운드를 향해 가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